민주노총 조합원 3,500여 명이 경기 의왕 내륙 컨테이너 기지 앞에 모였습니다. 13일째 이어지고 있는 화물연대 파업을 지원하기 위한 민주노총의 총파업과 총력투쟁 대회입니다.
이렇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? 안전운임제를 지속하고 확대를 논의하겠다. 왜 논의하지 않습니까?
민주노총은 전국 15개 거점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대규모 집회를 열었고 건설노조와 서비스연맹 등은 화물연대 동조 파업을 예고했습니다.
전국의 사업장의 처지에 맞게 이 화물연대 투쟁을 좀 지지하고 엄호하고 저항하는 이 대회로 결집할 것을 저희가 결정한 것이고요.
하지만 임단협 교섭 중인 현대중공업과 현대제철, 대우조선해양 등 대형 사업장 노조들이 파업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파급력은 예상보다 크지 않았습니다. 여기에 오늘 오전 사실상 중단 상태였던 광양항의 출입구 주변에 있던 파업 화물 차량과 천막들이 일부 빠지기도 했습니다. 업무 복귀가 이루어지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왔지만 화물연대는 혼선이 있었다며 이탈 조합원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반면 정부는 업무 개시 명령을 받은 시멘트 분야 운송사 7곳과 화물차주 43명의 운송 재개 사실을 확인했다며 화물연대를 압박했습니다. 또 조건 없는 복귀를 다시 강조했습니다.
조건 없는 복귀 후에 합법적인 틀 내에서의 논의를 거쳐서 해결하는 것만이 유일한 출구입니다.
정부는 출하 차질과 적재 공간 부족으로 감산까지 검토하고 있는 철강과 석유화학 분야에 대한 추가적인 업무 개시 명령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